이 구슬 뭐죠? 어.
오.
오.
마지막이요.
뭐, 여기 뭐.
나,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누군가 따라간다. 미역.
잉. 뛰어, 뛰어, 뛰어.
아우.
엠보.
네모.
별, 별, 별.
열. 이 콩콩이 잠깐만. <laughs>
원.
원, 원, 원.
나머진 여기.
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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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
세로 조심, 세로 조심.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모조리 짓이겨주마. 아브렐슈드!
맞아요. 손님 똥이다, 똥.
어.
늦었고, 괜찮고.
아이고,
1판 먼저. 안 괜찮은 거야, 이거?
카운터가 안 될 것 같아.
오호.
오.
아야, 무적이다, 무적이다. 괜찮다.
끝.
네.
뭐요?
얘 오자마자 이게 뭐야.
자기 분배 먹었.
어, 나 하나 먹었어.
아이스.
서머너도 하나 먹었어요.
네.
리퍼도 하나 먹.
네. 저도 이제 먹어야 될 것 같아. 먹을게요.
무력이요?
계속 뭔가 이렇게 낑기지?
아르카나 2개 먹었어요.
나도 두 개.
서머너 두 개요.
리퍼도 두 개요.
다 먹었습니다.
저 세 개 먹었어요.
저도 세 개.
저도 이제 3개? 4개 먹어버리네.
말할게요. 잘 봐야겠다.
우리 하나씩 드세요. 또 끝 하나 있다.
너를 잠식시킬 것이다.
오른쪽에 하나 나왔어요.
들리는구나. 몽환 너를 소멸.
어, 이거 뭐지? 아. 레서 팬더인가 뭔가 그거 아닌가 저게?
몽환의 권능을.
어?
원래
맞는 것 같아.
그거 같기도 한데?
산호석 정령인데 산호석 정령이랑은 안 어울려.
정령이에요? 아.
그거 옛날 이름이잖아.
아, 정령이었어?
어, 얼굴이 바뀌어서.
모두 힘을 내세요.
뭐?
6시 6
내가 꼭 본다 이거.
6 9 6 9 11 1 6 9 11 1 3 6 9 11.
이거 확실하다. 이거 확실하다.
어.
맞다, 맞다, 맞아.
개빡 집중했다 진짜.
<laughs> 확실하다. 저희 공대장이 맞습니다.
옳지 옳지.
<laughs>
사회생활 할 줄 아는구만.
잠식시킬 것이다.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여기 어디야? 아, 이거 아니네. <laughs>
악몽의 선율이여.
어? 낙인.
하는데 고미님 따라가고 있는 거야?
오, 뭐야 흰색 왜 이렇게 많아. 이거 하나도 못 먹어.
아야, 아야, 아야.
나이스. 내꺼.
들리는군. 빛의 노래 지면으로
빨랑 드십시오. 12시에 흰색 하나.
몽환이 쫓으리라.
똥조심. 12시 똥조심. 이거 나다 나다. 저만 떨어질게요.
빨간색, 빨간색.
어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laughs> 오, 조심.
어, 완전 많이 나.
똥이 참 많아. 주변에 똥이 많아서 뭘 못하겠어.
우선 65줄까지 빠르게 딜 좀요. 지금 딜이 너무 밀려, 그거 해가지고 엄청 많이 나오네.
잠깐 먹으러 다니기 바빠.
먹는 것보다 피하는 게 더 힘드네.
아야야야.
마지막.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 크루.
와, 큰일 났다. 잠깐만.
서파 좀 풀어주세요.
가야 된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전 됐어요.
아, 아, 됐다, 됐다. 나 다행이다. 오,
나이스,
Good.
개꿀 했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방금 10중초까지 올라갔었어요, 갑자기. 두두둑 밀려나갖고.
와. <laughs>
와, 시겁했네.
어지럼.
개쫄았대.
자리 플러스 1인 거 생각하세요.
네. 어떻게 그래 되죠?
빨간 빨간.
들어오세요, 안으로.
얘 왜 안 가?
몇 줄에 가지?
50 줄일걸요?
이제 가겠다, 그럼.
띵.
갔다, 갔다.
중앙에 깔아야 돼요. 약간 앞으로 갈까?
아, 억울할 뻔했네, 정말.
Good. 본인 발밑 보기.
네.
왼쪽.
그쵸?
네모 바로 앞에. 양옆에만 남았어요. 원, 여기, 여기.
쌤이. 아우, 야야야야, 아야, 아야.
오.
이어가.
아유, 복잡해라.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되나?
Good.
또다시 리트할 수 없다는 우리의 그,
아,
그냥 개빡딜.
아, 이거 안 쓰러지고 싶은데.
환영이 굴복하라.
어, 어떡하지?
아, 무섭다. 이거 쫄지 말고 딜하라 했다 죽었거든. 나 빠질래 그냥.
여기 가운데 비는데
난 그냥 할라 그랬는데 이거 meteor 걸려갖고.
감금 걸렸어.
아,
가운데에서 감금 걸렸어.
아,
끄고 있어, 끄고 있어, 열심히 끄고 있어.
아,
와, 이거
아, 와, 와, 어디가, 왜 죽어?
뭐,
아니, 희희님이랑 나랑 감금 걸렸는데 왜 저거.
환영이
그래서
아니, 그래서 저걸 딴 데 못 뺐다고.
뭐 풀어달란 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아, 다 처음 보는 것 같네.
뭐
알았어요.
휴.
오늘 항상 나만 누클했었기 때문에.
업적 달성.
혼돈의 기둥이 질서를 꿰뚫고 태초의 손길이 태양을 빚어내면 빛의 의지는 심연으로 굴복할지어다.
가려, 가려. 모자이크.
나와라 만능
운명의 궤적이 돌고 돌아 만물이 혼돈으로
가제트 8.
나 이거 닭살들.
회귀하는 날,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되리라.
너무 이게 우리 추워.
빛과 어둠은 다시 혼돈으로 돌아가 질서를 바로 세울 주인을 정하리라.
까먹었으면 더.
순리가 무너져 영리가 되고 영리는 순리가 되어 바로 서리라. 심연의 군주가 돌아오리라.
마지막 딜컷이 몇.